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북은 즐거워 시간입니다. 선생님 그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내셨죠?
네, 오늘이 두 번째 시간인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은 좀 더 나은 프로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사로잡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동 청소년의 꿈 키움 놀이터인 성북, 꿈꿀 수 있는 공간이 가득한 성북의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세 임차 소공인, 소상공인 난방비 특별 지원이 있는데요. 지원 대상은 이십일 년 또는 이십이 년 연 매출 이억 원 미만이면서 어, 기준 성북구에서 영업 중인 임차 또는 입점 소상공인입니다. 지원 금액은 업체당 십만 원 상당의 모바일 성북 사랑 상품권이라고 하는데요. 접수 기간은 사월 십사일까지입니다. 아직 기간이 남아있지요. 성북구 홈페이지에서 접수를 하시고요. 또 여러분들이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 성북 소식지가 있습니다. 매월 나오는데요. 성북 소리라는 이 소식지가 주민센터나 가까운 곳에 가시면 얼마든지 구해보실 수가 있으니까 들어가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광화문 한복판에 가시면 세종대왕 동상이 세워져 있지요.
네.
왼손, 왼손에 들고 계신 그 책이 있는데요. 그 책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훈민정음 해례본인데요. 국보 제칠십 호이면서 유네스코 세계 기록문화유산입니다. 일제강점기 때에도 또 육이오 전쟁 포화 속에서도 빼앗긴 문화재를 되찾기 위해 평생 헌신하신 분이 계십니다. 바로 간송 전형필 선생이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성북동에 위치한 간송미술관의 역사를 되짚어 볼까 합니다. 간송미술관은 천구백삼십팔 년 서울 한복판에 문을 연 우리나라 최초의 사립미술관이면서 한국의 국보를 가장 많이 소장하고 있는 박물관으로 유명하다죠.
네, 만들어진 당시에는 빛나는 보물을 모아둔 집이라는 뜻으로 보화각이라고 불렀다는데요. 천구백칠십일 년에 간송미술관으로 이름을 바꾸게 되면서 그해 겸재전을 시작으로 연구자들과 대중에게 간송의 수장품들을 공개하기 시작했죠. 겸재 정선 선생은 진경 산수 화풍을 창안하신 분으로 여러분들 그 천원권 화폐 쓰시죠? 그 천원권 화폐 뒷면에 보면 그림이 있는데요. 계상정거도라는 그림입니다.
이 그림을 그리신 분이 바로 정선 선생이신데요. 계상정거도라고 하면 냇가에서 조용히 지낸다는 뜻이라고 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작품을 모르고 그냥 화폐를 쓰고 있다는 게 좀 안타깝죠.
음, 그렇군요.
네.
아, 그- 저도 몰랐어요. 예, 예.
네.
천구백육 년 서울 최고의 부호에서 태어난 정영필 선생님은 그 독서와 체육, 그리고 예술에 관심이 많았다고 하는데 청년 시절 미술학자이시자 그 독립운동가인 위창 오세창 선생님과의 그 만남에서 삶의 목, 목표가 그 결정이 되었다고 하네요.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지 깨닫게 된 거죠. 간송이란 그 호도 오세창 선생님이 직접 지어주셨다고 하더군요.
네. 청년 시절 일본 와세다대 법학과에 합격하여서 일본 동경으로 유학을 가게 된 후에도 식민지 백성이 당해야 하는 그 수모와 앞이 보이지 않는 조선의 미래를 무척 걱정했다고 하지요.
당시에는 만석군의 부자로 현실에서 적응하며 편히 살 수도 있었지만 한평생 우리 민족의 그 역사 문화를 지켜내고자 했으니 문화유산 지킴이의 효시가 아닐까요?
네, 그렇죠.
<laughs> 이러한 그의 숭고한 정신은 후세들에게 민족의 긍지와 그 자부심을 자부심을 느끼게 해주는데 충분한 것 같습니다.
예. 네. 당시에 한반도에서는 전국적으로 그 도굴이 행해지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빼앗긴 문화재가 무력하게 해외로 빼돌려지고 있었지요. 이러한 사실에 마음이 아파한 간송은 당시에는 기와집, 기와집 스무 채 값인 이만 원을 일본 골동품 수집가에게 치르고는 청자상감 운학 문배병을 문화재 그 문화재를 되돌려 받기도 했다니까 참으로 기막힌 일이죠.
아니, 그럼 기와집 스무 채를 그 값을 치르고 우리 문화재를 그 되돌려 받았다는 거네요.
네. 그렇죠. 우리 것인데.
그러면 우리 것인데, 근데 지금 생각을 해보면 요즘에 현 시점에서 집이 그때 그 당시 이만 원, 이 스무 채.
네. 네, 네. 네. 네.
어, 그러면 한 채에 천 원. <laughs> 지금으로 따지면 한 십억, 집 하나가 오억, 십억 하니까, 아우, 이거는 상상을 초월하는 금액이었네요.
그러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어마어마한 돈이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돈이죠. 네.
그죠? 그럼 간송미술관에는 어떤 미술품들이 전시되어 있었기에 우리가 이렇게 비싼 값을 치르고 다시 모셔왔는지 우리 알아볼까요?
음.
우선 그 국보 제칠십 호인 훈민정음 해례본을 비롯해서 신윤복의 그 미운도, 단원 김홍도의 황묘농접 등 많은 국보급 문화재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네.
그동안은 일 년에 두 번 작품 전시를 했었는데요. 지금은 시설 보수공사로 휴관 중이고요. 대구 간송미술관과 함께 곧 개관을 앞두고 있다고 하니 참 마음이 설렙니다. 그죠?
네.
<laughs> 꼭 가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예, 선생님 근데요.
그죠?
제가 예전에 한번 저희 지인들과 같이 그 간송미술관을 관람하려고 예약 없이 갔었는데요.
네. 네.
하루 종일 줄을 서다가 결국에는 그냥 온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예매를 하고 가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만큼 가치가 있다는 거죠.
네, 네.
우리가 조금 힘들더라도 예, 여러분들이 꼭 둘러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다녀오셔요. 저도 요번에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오늘 간송 전형필 선생을 회고하면서 국가의 중요성과 애국심에 대한 많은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또 다른 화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정희였습니다.
최은경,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십시오.